안녕하십니까. 구레혼TV 이명철입니다. 예, 오늘은 오후에 범섬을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예, 요즘 범섬이 활성도가 좀 떨어졌어요. 한동안 굉장히 잘 나오다가 사이즈 좋은 놈들, 덩어리들 잘 나오다가 요즘 조금 밑에 하층에 이렇게 깔아앉아서 입질이 간혹 들어오는데 얼마 전에 활성도 좋았을 때보다는 지금 조금 활성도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약간 밑에 활성도 떨어진 벵에돔을 빨리 띄우고 활성도를 조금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집어력이 좋은 파우더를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집어력이 좋고, 그리고 원투력, 그리고 밑에 있는 수심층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VSP입니다. VSP 마루큐 제품. VSP는 집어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마루큐 제품 벵에돔 파우더 중에서는 무거운 축에 속합니다. 예, 10초에 1m가 가라앉아요. 10초에 1m면 우리가 V9이나 V10 그 제품들은 10초에 0.6m 가라앉고, 크릴이 물에서 떨어지는 속도가 0.8이에요. 그러니까 크릴보다 조금 더 빨리 가라앉는, 예, 10초에 1m. 예, 그리고 집어력 좋은 VSP. 그리고 예, V11입니다. 예, V11은 집어력이 굉장히 좋아요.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작은 미끼 모양의 펠렛이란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 펠렛이 더 작아지고 그리고 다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뭐 그런 말도 들리더라고요. 일본에서는 뭐 크릴 비중을 조금 줄이고 이런 펠렛이 들어간 이런 제품들 위주로, 가루 제품들 위주로 좀 사용하는 경향이 요즘 조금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다고 그런 얘기도 들리던데, 크릴을 대체할 거는 없어요. 솔직히 제가 봤을 땐 크릴 성분이 워낙 그 벵에돔이나 고기들을 끌어들이는 능력이 탁월해서 이런 크릴 모양의 펠렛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집어력이 굉장히 좋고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원투력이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예, 그래서 V11 가벼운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VSP가 수심도 확보해주고, 예, 이 V11이 원투력도 확보해주고, 예, 그러면서 집어력은 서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예, 그러면서 오늘 밑밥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VSP, V11, 크릴 내장 타서, 예, 오늘 오후 밑밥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이따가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와, 딱 봐라. 네, 저는 지금 직벽에 내렸습니다. 아까 11시 한 40분쯤에 들어와서 지금 시간이 채비하고 하니까 12시 20분 됐습니다. 제가 선 자리는 직벽에서 제일 동코지 쪽으로, 예, 끝발이 그쪽에 지금 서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철수하는 동생 얘기 들어보니까 오전에 고기가 아예 안 됐대요. 황귤감쟁이, 어치, 예, 또 월남지치도 많고, 또 뭐 잡어들이 하여튼 많았답니다. 부시리도 많고, 예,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제가 채비하면서 천천히 하는데 고기 지금 잡는 분이 안 보이네요, 아직까지는. 예, 그러면 일단 제 채비를 소개시켜 드리고, 예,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낚싯대는 오늘 시마노 중대 1호대입니다. 그리고 릴은 시마노 테크늄 2500번. 네, 그리고 오늘 원줄은 1.5 원줄 사용하고 있고, 원줄 밑으로 2호 목줄 지금 한 3m 정도 연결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바늘은 가마가츠 테크노그레 4호 바늘 사용할 거고, 뽕돌은 지금 G3 뽕돌, G 스토퍼 밑으로 한 30cm 부근에 하나 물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찌는 찌리겐 GT 스트리머 H3. 지금 바람이 너무 세서 막 계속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GT 스트리머 H3 투제로 부력인데 우리 한국 염도에 맞게끔 한국 부력이 약간 일본 부력보다는 저염도예요. 그래서 조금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투제로보다는 살짝 더 여부력이 살짝 있는 찌입니다. 그 찌리겐 GT 스트리머 H3, 예, 그 찌로 오늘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턱끈도 해야 되겠네. 와, 바람이 지금 서풍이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아, 모자도 날아갈 것 같아요. 지금 불안합니다. 턱끈까지 해야 되겠어요. 모자 턱끈까지. 동코지 왔어. <laughs> 동코지 왔어. 오, 박는다, 박는다, 밑으로. 뭐지? 뭐냐? 오! 오! 뱅에! 오! <laughs> 야, 동코지 내린 동생 뱅에 잡았습니다. <laughs> 어휴, 대단하네. 아, 이 와중에 또 잡아내네. 아, 첫 캐스팅 했습니다. 그나마 이 서풍 불면 이 남단도 낚시가 가능해요. 동풍 불면 진짜 힘든데 서풍이 조금 수월합니다, 동풍보다는.
아이고, 진짜 바람 세네. 지금 현재 시간이 거의 지금 만조예요. 만조. 지금 12시 경이 만조라서 이제 계속 썰물 보면서 낚시할 겁니다. 이 자리는 뭐 전에도 자꾸 말씀드렸지만은 썰물 때는 동코지 쪽으로, 좌측으로 흐르고, 들물은 본류로 말씀드렸을 때는 동코지 쪽에서 서코지 쪽으로 그렇게 흐르는 포인트입니다. 남쪽 포인트가. 근데 이 직벽 같은 경우는 지류 때 낚시라서 좀 약간 본류로 빨려 들어가는 지류가 일정한 뭐 방향 없이 수시로 계속 바뀌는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 동코지 바라보면서 이쪽 끝자리, 제가 서 있는 자리는 여기는 아무래도 이 동코지로 빨려 들어가는 그 본류대에 바로 태울 수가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활성도가 좋은 때는 여기가 진짜 1번 포인트라고는 하는데 오늘 같은 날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활성도가 좋아서 상층에서 물어주면은 본류대에 있으면 고기가 물 건데, 안 그러면 이 발 앞에 앞쪽에 노려야 돼요, 오늘. 아이고, 에이, 아유, 처음부터 막 꼬염샷. <laughs> 아이, 바람이 불어갖고 고기도 막 엉켜버리네, 낚싯대에. 아유, 뭐해 점차. 어허, 이거 자꾸 미끼가 살아나오네. 본류대 고기가 없는 것 같고 살짝 안통으로 좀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와, 바람 진짜 세다. 토지가 난리네. 아직 몰라. 이제 시작이다. 썰물. 야, 미끼 그대로네. 지금 미끼 계속 살아나와서 지금 3번 봉돌 하나 물려있는 상태인데 3번 봉돌에 3번 봉돌 하나 더 물려보겠습니다. 일단 조금 더 깊이 깊이 노려야 되겠어요. 스토퍼 밑에 3번 봉돌 달고 그냥 중간에 한번 하나 더 달고 33조법. 33조법 <laughs> 한 마리 물어주라. 지금 동코지에 고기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 고기가 없진 않은 것 같은데, 저 동코지 물하고 여기 물하고는 또 다른 물이니까 한번 여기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오겠지 뭐, 지들이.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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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제로에 <laughs> 일단은 고기 계속 살아나오면 다시 3번 봉돌 하나 달고. 형님 좀 요새에 좀 과감하게 내려도 되거든요. 막 1번 1번 두 개 달아도 돼. 1번 1번.
아이고, 어랭이 하나 불었구나게. 아이고. 썰물이 좀 진행이 돼서 약간 앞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입질이 없어요. <laughs> 뱅에 얼굴 구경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아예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썰물은 진행되고 있는데 조류는 아직 썰물 조류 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썰물 조류가 가면 그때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고 조류도 아직까지는 가고 있진 않아요. 와, 따 바람 진짜 세다. 조류가 안 움직이니까 입질이 안 함신 게. 아따, 미끼는 사라졌는데 미끼가 따인 줄도 몰랐네. 3번 봉돌 하나만 달아봐야 되겠다. 3번 봉돌 두 개 달았었는데 하나 떼고, 3번 봉돌 하나만 한번 물려보겠습니다. 다시. 미끼가 사라지긴 하는데 입질이 온지를 모르겠어요. 아따, 고기 입질도 안 오고. 아휴, 난 시쿠다 형님 안장. <laughs> 아니, 미끼가 따이면 느낌이라도 나야 되는데 느낌도 안 나고. 좀 건방지지만 앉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바람 때문에. 왔어. 와. 와. 상층에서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와. 우와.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와.
와, 벵에 사이즈 진짜 좋다. 와, 으아, 여기 밑에 내려가서 와, 사이즈 좋네. 아, 상층에서 물어버리네. 이놈. 와, 아이고, 거의 살짝 물었습니다. 아따, 새끼 이제 떠라. 오케이, 바로 떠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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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은 벵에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상체에서 그대로 가져가 버리네. 이야, 바늘 삼켰, 아, 아니구나. 이야, 딱 살 걸렸네. 이야, 이야, 이거 사이즈 좋은 거 나왔습니다. 아이고, 역시 범섬. 아이고, 아이고, 오늘 됐죠, 나는. <laughs> 예, 위에서 형님, 아까 뽕돌 G3 뽕돌 두 개 물렸다가 하나만 물리니까 상층에서 밑밥도 충분히죠, 충분히. 좀 띄울 생각에 G5 물릴까 하다가 바람 때문에 줄 날리는 거 생각해서 G3 뽕돌 하나 중간에만 하나 또 물렸었는데 좀 앉아서 낚시해 보려고 앉자마자 상층에서 바로 당겨갔습니다. 진짜 힘이 진짜 최고입니다. 가져가는 게 최고예요, 최고. 최고예요. 아이고, 또 건방지게 앉아서 하겠습니다. 물이 살짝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고기가 움직여주네요. 처음에 박한에 물 채우면서 만져보니까 온도가 딱 좋았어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그래서 수온은 좋네 생각했는데 역시 수온이 좋으니까 상층에서 움직여줍니다, 고기가. 왔어. 이번엔 <laughs> 에이, 이번에 자리돔이네. 자리돔 왔습니다. 자리돔도 챙겨야지.
고기가 따뜻해요. 지금 만져보니까 괜찮습니다. 이제 몸 따뜻한 것 보니까 활성도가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날은 수온이 엄청 따뜻한데 고기들이 밑에 있다 보면 잡아도 고기가 차가운 날이 많거든요. 그런 날은 고기들이 안 움직이는 날이에요. 오늘같이 수온이 적당한 날, 이런 날은 상층에서 움직이는 확률이 좀 높습니다. 이런 날. 미끼가 따였네. 뽕돌 지금 G3 뽕돌 달고 있는데 이거를 확 낮춰서 가벼운 뽕돌로 GA 뽕돌, 안 달기는 조금 뭐하고 지금 바람 때문에 GA 뽕돌, 제일 가벼운 뽕돌, 제일 작은 뽕돌 한번 목줄 중간에 물려 볼게요. 그러면서 상층을 한번 노려 볼게요. 지금도 미끼가 없어지는 게 상층에서 뭔가 고기들이 일단은 뱅에가 아니더라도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캐스팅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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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다, 왔다. 아, GA 뽕돌 하나 다니까, 와, 그대로 와버렸네. 왔다. 와, 으아, 왔다. 이놈도 사이즈 좋다. 으아, 으아, 절로 가지 말라. 으아, 그 여에서 나와요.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에? 부실이었잖아. 부실이, 부실이. <laughs> 에이, 뭐, 부실이도 좋다. 다 챙겨가. 그러면 툭툭 거리더라. 에이. 부실이도 챙겨야지. 알부실이 하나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GA 뽕돌 달았었는데 GA 뽕돌 너무 띄운 것 같아 갖고 뭐 약간 차이지만은 G7 뽕돌, 7번 뽕돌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너무 띄우니까 또 상층에서, 완전 상층에서 부실이가 가져가 버리는 것 같은데, 바람도 있고 조류도 좀 있고 해서 투제로찌가 가라앉진 않고 거의 상층 수면에다 살짝 밑으로 지금 탐색해 나가고 있습니다. 멋지네요. 찌도 멋지고 조류도 멋지고 오늘 뭐 벵에돔 사이즈도 좋고 오늘 성공입니다. 저는.
아유, 이제 잡았으니까 앉아서 하겠습니다. 아유, 좋다. <laughs> 아이고, 객줄이 보이네. 에이, 물 가니까 또 객줄이가 나타나 버렸네. 저놈 새끼 안 되는데, 객줄이들. 아까 물 가는데 객줄이 없으니까 벵에돔 살짝 올라와서 입질해줬구나. 객줄이 보염신경하시 상층에. 객줄이가 물 가니까 이제 나타난 것 같아. 에이. 야, <laughs> 객줄이가 목줄 잘라버렸네. 네, 지금 시간이 3시 7분입니다. 앞으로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낚시할 시간. 야, 지금 서풍이 엄청 세고, 지금 월남지치, 월남객줄이, 객줄이가 들어와서 지금 낚시가 좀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거의 불가능해요, 지금 낚시가. 지금 일단 바다 상황 보여드릴게요. 지금 썰물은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근데 뭐 물이 가는데 던지려고 해도 지금 물 가는 본류대는 지금 객줄이가 다 점령해서 지금 줄도 다 씹어버리고 막 그래서 낚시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류대는 지금 또 앞에까지 막 들어왔어요. 저 옆에 석호지고 여기 직벽이고, 네, 여기 동코지입니다. 뭐 낚시 또 이어나가 볼게요. 네. 남은 시간 빡세게 하고 빨리 청소하고. 형님, 칼 나한테 칼 가져가분한 못 잡암수게. <laughs> 그러니까 아무것도 어서 사이에. 아이고, 물은 좋다. 객줄이 때문에 지금. 물만 좋네. 와, 객줄이. 야, 이거 거의 포기다, 포기. 발 앞에는 없고. 야, 저기까지. 저 객줄이도 좀 멀리 보내야 돼, 크다. 으이샤. 자, 너네 절로 가라. 자, 저쪽으로 가라. 멀리 일부러 밑밥청 보내야 될 거라. 다 절로 가, 너네. 가, 절로 가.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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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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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립어요. 이거, 어허, 이거 좀 이상해다. 어? 어? 아, 예. 낚싯대 더 못 세요, 구가. 아, 박은가? 아니? 아닌가? 아, 아니네. 계속 가져가네. 아, 부실이.
또? 지금 시간이 3시 50분입니다. 예, 4시까지만 낚시 해볼게요. 4시 되면 정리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미끼가 그대로네. 예, 객줄이도 빠지긴 했는데, 아, 본류대에 한 번만 더 태우고 마지막으로 태우고 끝낼까? 두 번만 딱 던지고 끝내야 되겠다. 이제 낚시 끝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활성도가 떨어져서 많이 잡지도 못하고 그냥 돼지벵에돔 긴꼬리 한 마리, 그리고 뭐 부시리 하나, 자리 하나, 어랭이 두 마리 <laughs> 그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laughs> 예, 오늘 그래도 간만에 범섬 들어와서 한 2주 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예, 재밌게 놀다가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다른 필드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금방 항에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동코지 조과입니다. 돌돔 한 마리, 사이즈 괜찮은 놈 한 마리 나왔고, 그다음 벵에돔 몇 마리 나왔네. 똥꾸리냐 저거? <laughs> 똥꾸리 나왔네. <laughs> 예. 예, 여기 동코지 조과입니다. 예. 이거는 제가 아이고 직벽에서 낚은 42cm 긴꼬리. 예, 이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예. 아유, 오늘 진짜 힘든 낚시했고, 예, 다음에 다른 필드에서 화이팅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